안녕하십니까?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양산범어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물건은 양산시 동면 법기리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녹지 토지입니다. 872평 평당 65만원 총매매 금액 5억 6천입니다. 근처 사송에 있는 자연녹지 개발제한구역 토지에 비해서는 저렴한 듯합니다. 법기교차로에서 약 200m 거리이며 법기 수원지에서 약 1.2km, 동원과학기술대학교에서 약 4km, 노포역과 양산시청까지는 약 5km에서 6km 거리입니다. 현장 방문 결과 남향으로 토지 위치는 괜찮으며 물건지까지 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서 진출입은 용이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는 양산에서 동원과학대 지나서 법기교차로에서 약 200m 근처입니다. 진입 금지 막아놓은 방향으로 약 100m 정도 들어가면 됩니다. 토지 주인은 언제든지 진출입 가능합니다. 12월 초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현재는 농사를 짓고 있고요. 우물을 파놓은 상태이며 농막이 있습니다. 촬영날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영상이 조금 딸리네요. 물건지는 파란색 펜스 테두리 안입니다. 총 872평 자연녹지 평당 65만원입니다. 총 매매가 5억 6천입니다. 멀리 보이는 곳이 법기 수원지입니다. 물건지입니다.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남향 토지입니다. 개발 제한 구역만 아니면 정말 좋은 땅이네요. 자연 녹지에 영농 여건 분리 농지라서 매매가 쉬운 편입니다. 위성뷰로 주변을 다시 보겠습니다. 대로에서 멀지 않고 물건지 바로 앞까지 도로가 있는 게 장점이고 진입도로를 혼자 쓸 수 있어서 주차장이 엄청 많다고 보면 될 듯합니다. 야적장 같은 걸로 하면 딱 좋을 듯하네요. 허가사항은 차후 업종에 맞게 알아봐야 할 듯합니다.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습니다. 010-3194-7757, 010-9831-1100번 전화주세요. 개발 제한구역 풀리면 될 수 있는 업종입니다. 개발 제한구역이라도 업종에 따라서 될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종교용지 같은 것도 괜찮을 듯 하네요.
유튜브나 인터넷에 광고해 내지 못한 물건도 다량 보유 중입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항시 받고 있으니 전화나 문자 주세요. 주소 금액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투룸, 상가, 토지, 공장 등 모든 부동산 매물 접수 중입니다. 언제라도 편하게 전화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